지금 여기 홍성. 무더위가 시작되기 전의 초여름, 홍성의 매력을 찾아 떠나는 여행. 문당의 여성 주민분들이 모여 함께 운영 중인 문당쌀 이야기에 왔어요. 유기농 쌀 반죽으로 모닝빵과 단팥빵을 만들 거예요. 먼저 직접 만든 단팥을 꾹꾹 넣어주고 반죽 가운데에 예쁘게 구멍을 뚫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버터를 발라주고 오븐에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유기농 쌀빵 완성! 푸릇푸른 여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이곳, 홍주읍성 쪽에 위치한 여하정과 안회당이에요. 저희는 먼저 여하정을 둘러봤어요. 연못에 사는 물고기들도 구경해주고 여하정을 배경으로 사진도 찍어주고 진짜 풍경 맛집이라 어떻게 찍어도 인생샷 가능! 정자 좀 둘러보다가 바로 앞 안회당으로 갔어요. 여하정은 고을이 수령을 업무로 보던 집무실이었던 조선시대의 동안이라고 합니다. 배워볼 기회가 적은 다도예절. 차를 정성스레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절로 마음이 차분해지는 듯한 기분을 느꼈어요. 다도 체험으로 힐링을 했다면 활쏘기 체험은 잠시 동심으로 돌아가는 기분이었어요. 홍주읍성을 통해서 카페로 발을 옮깁니다. 선조 때 홍주읍을 든든하게 지켜주었던 홍주읍성. 지금까지도 홍주읍성은 군민들과 함께하고 있네요. 홍주읍성 근처에 위치한 카페인데요. 디저트랑 음료가 다양해서 좋았어요.
첫날 마무리는 노을 맛집으로 유명한 남당암으로 갔습니다. 노을이 구름 속에 숨은 게 아쉽긴 했지만요. 붉은빛의 노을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이틀차 상쾌한 아침 공기를 맡으며 출발! 하지만 무더운 날씨에 금세 지치고 말았어요.
와, 야, 대박.
그럼에도 정상에 도착하자 고단함이 눈 녹듯 사라졌어요.
우리 잘했다.
홍성군이 한눈에 보이는 전경. 용맹한 독립운동가 김좌진 장군의 발자취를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생가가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었어요. 대청마루에 앉아 누리는 여유의 시간. 산과 바다, 역사가 모두 공존하는 홍성, 안녕. 또다시 오고 싶은 곳, 홍성.